근데 전기톱. 저기 괴물 있어요.
Hello.
탐정님 저 안 보여요?
아, 보여요.
제 쪽으로 오세요.
저기 옆에
<laughs> 지금이야!
지금이야, 지금이야.
못 찾아.
지금 가야 돼.
Emergency Alert System.
Emergency. 어, 깜짝이야.
<laughs> 저요, 저요. 와!
어, 괴물 소리.
왜?
2층에 괴물. <laughs> 2층에 괴물 있어요. 2층에 괴물.
아, 문 닫는 거 봐.
궁금한데 무슨 괴물인지? 한번 가볼까?
빠루 들고 다니세요.
맞아요, 그 괴물이.
어, 집 밖으로 못 나온다.
아, 집주인인가 보다.
와, 근데 진짜 무섭게 생겼다.
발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모르.
일단 문을 닫고.
아니, 문을 열고 들어오네 쟤.